음흠. 장치.
어, 장치, 예, 예, 그거에 독점권이 있어요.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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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독점권?
네, 그래서 한 번 만들면은 다른 사람은 그거에 대해서 개발을 하면 안 돼요.
아, 어, 어, 재밌겠네.
어, 그래서 이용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어, 재밌다. 어, 어, 야, 이거 오늘 잠 못 자겠는데, 이거.
<laughs> 규칙이 하나 더 생각났어요.
뭐죠?
수면 금지입니다.
아, 그 얘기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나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은 지금 수면 금지여도 템이 있는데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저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럼 어제 오셨어야죠. 저희도 어제 되게 고생 많이 했다고요. 예?
아니, 아니 사실 약간 약간 기대를 했어. 약간 내가 지금 왔을 때 뭔가 공유가 될지 않을까 고- 기대를 했는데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공유하는 게 일도 없어.
네, 네.
내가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또, 또, 어, 많은데? 점점 많아지는데?
예, 아니, 아니, 아니. 그 수면 관련해서인데요. 접속 중인 모든 유저가 동의를 하면은 한 번 잘 수 있어요.
응?
그래서 아까 저 서버 저 혼자 있을 때 마음껏 잤거든요.
동의 많이 안 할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다가.
아, 서버에 있는 인원이니까 그러네. 모든 참고가 되었습니다. 저 지금 밤이라서 아무것도 못하고 잠깐 이따가 할 거거든요.
아니, 뚜뚜님!
네? 예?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요?
요거 현실 세계 이야기인데요. 만두를 들이켜 먹어가지고 배탈이 좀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잠을 잤어요.
어, 진짜, 알, 조심하세요.
<laughs> 네, 조심할게요. <laughs>
아주 아주 큰일이 납니다. 아시겠어요?
네. 내가 안 아팠으면 하루 종일 에, 마크 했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음,
오늘 하루 종일 아무도 없었구만.
아, 들어와 계셨어요, 혹시?
잠깐 잠깐 들어왔죠?
나 게임 하나 안 하나 확인해 보셨구나.
아니죠, 아니죠. 그냥 들어왔어요.
음,
혹시 이 서버에 뭐야 뭐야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노는 건가요? <laughs> 내가 서버를 어제 안 와가지고 뭔 상황인지 모르겠네. 뭐야 뭐야한 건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아, 그쵸? 아, 아니 어제 안 와가지고 아, 아니, 말에
네네.
저는,
말에 들은 게 이상해가지고. 아, 그쵸?
저는 보혜님이 더 좋아요.
아, 춘향님 그 한옥도 만드신다던데? 지금 채팅창에서 얘기 나오는 게?
오,
한옥 만드는 거면 거의 게임 끝난 거 아닌가?
아, 건축은 여기 또 뚜뚜님이 잘하신다고 어제 자신있게 말씀하셨거든요.
에? 에? 아닌데, 아닌데,
나는 마크에서 제일 건축을 잘한다.
아니, <laughs>
건축은 나에게 맡겨라 라고 말해서 제가 감히 건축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아니, 이거 선동과 날조입니다. <laughs> 아니야.
이게 다 하고 나면 할 게 없어서 건축을 하게 되더라고. 이거 이제 나중 되면 건축 되겠는데. 아, 난 건축 개 못하는데.
아, 벌써 졌다고 해야 되네, 그러면.
그러니까 저도 저도 지금 졌다고 인정해야 되거든요. 건축 개 못하거든요.
아니,
진짜 뚜뚜님 어떤 건축을 보실까 너무 기대된다, 진짜.
저랑 그리고 보혜님이랑 춘향님이랑 뚜뚜님이랑 케빈님 이렇게 다섯 명이서 같이 하는 서버고요. 죽으면 탈락 같은 느낌인데 시청자분들이랑 협상해서 이제 살아날 수도 있고.
난 죽으면 그냥 귀신으로 다녀야지.
근데 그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 볼 수 있으니까.
차라리 옆에서 온수하는 것도 재밌을 듯.
<laughs>
어? 괜찮은데요? 바로 안 살아나고 그게 오히려 돌아다니기 편하니까.
어. 그쵸, 그쵸, 그쵸.
음음.
어? 그럼, 어?
시청자 온 해서 옆에서 어?
그럼, 그러면은 이거 약간 이용해가지고 그 일부러 하나 죽어가지고 막 위치 알려주고 이러면 어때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다이아 차, 찾아주고 막.
그게 나쁜 건 아닌데 그렇게 했다가 이제 살아나는 걸 쓸 때 시청자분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예.
<laughs>
제 계획은 어떠냐면은 일단 실수로 하다도 누군가 죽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죠?
그래서 이- 일단 협상 테이블 딱 해가지고 부활권 얻어놓고 마음껏 이용하는 거죠. 나중에 쓰는 거 부활권은.
음, 얻어놓고.
예, 얻어놓고.
나중에 난리 나는 거 아니냐.
이 얘기를 우리끼리 있을 때 해야 되는데 방송을 켜고 있었네.
<laughs>
저 지금 유튜브 합쳐서 오백 명 보거든요.
이거 불
이 의견은 뚜뚜님이 낸 의견입니다.
아, 천 원 감사합니다.
뚜뚜형 아시겠죠 여러분?
<laughs>
이춘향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로서.
어, 선긋네. <laughs>
루테도 전혀 상관없는 거로서.
선긋네. 오늘 겉날개 try 할까?
네, 건하게 구해주세요.
드릴 생각은 없는데요?
감사합니다.
어? 아니, 여기서 이걸?
그럼 겉날개 살 테니까 셜커 상자 서비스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응? <laughs> 응? 드린다고 한 적 없는데요? 뭐지?
감사합니다.
<laughs> 왜 자꾸 감사하는 거죠?
역시 뚜뚜님 너무 착해요.
아, 아니요.
감사합니다.
안 줄 건데요? 안 줄 건데요?
인벤창 뭐 모자라면 뚜뚜님이 서비스로 주는 셜커 상자에 넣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저 그 마인크래프트에는 그 나무 여덟 개로 만든 상자라고 하는 좋은 아이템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뭐 구하셨어요?
말 안 할래요.
감사합니다.
저 사실 아무것도 못 구했어요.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꼭 찾으러 갈게요.
쳐들어간다고요?
찾으러 간다고요.
아, 찾으러 간다고요? 아, 난 또, 아, 난 또 쳐들어간다는 줄 알고.
블레이즈 막대 고마워요. 저를 위해 블레이즈 막대를 구해오시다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블레이즈 막대 엔더맨도 잡아서 엔더 상자로 만들어주시면 더더욱 고마울 것 같네요.
음, 만들고 말 안 해야겠다.
엔더 상자 만들었어. 다이아 한 개로 삽니다.
김칫국을 냄비째로 들어마시네요.
달라는 게 아니고 산다는 거였는데요. 엔더 상자 너무 좋다.
엔더 상자 딱 하나 만들어가지고 내 인벤토리 넣고 다녀야겠다.
만들었어요?
에?
사러 갈까요?
아, 아니요.
이거 비매품인데요?
사러 갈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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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요.
사러 갈까요?
오지 마세요.
사러 갈까요?
오지 마세요.
사러 갈까요?
아야, 휴, 휴, 제 뚜뚜, 뚜뚜랜드 휴점입니다.
사러 갈까요? 사러 갈까요?
오지 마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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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사러 갈까요? 사러 갈까요? 사러 갈까요? 사러 갈까요?
예, 절대로 예 할 때까지 말하시겠다, 이거.
사러 갈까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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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니까요.
사러 갈게요, 그럼. 곧 만나요.
저기 지금 폐점했으니까 들어오시면 안 되거든요. 경찰 부를 거거든요.
경찰 불러요. 그 전까지 사나올게요, 그럼.
어? <laughs> 아, 저 없는데요, 지금? 뚜뚜랜드에?
엔더 상자 다이아 하나.
<laughs> 어, 안 돼요. 아니, 춘향님, 편의점에 가서 도시락 이백 원에 사실 분이네.
엔더 상자 다이아 하나. 오케이, 다이아 둘.
김두한이세요? 오케이, 사 달러?
저 마침 집 가는 길에 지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엔더의 눈 파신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거 말씀하시는 거구나.
이요.
어? 어? 빨리 먹는 사람 임자!
깨졌잖아!
<laughs> 와, 확률 봐라. <laughs> 아, 이게 깨지네?
잠깐만요, 저 캠창이 없는데. 아, 모래 버리면 되겠다.
아니,
오케이. 준비됐어요.
뭐가 준비됐어요?
빨리 먹는 사람 임자.
아, 예, 빨리 드세요. 이거, 이거 슈퍼시드라 그래가지고 건강에 되게 좋대요.
와, 네, 대단해요.
와, 예, 슈퍼시드 드세요. <laughs> 몸에 좋은 거예요.
뚜뚜님 안, 안타깝지만 오늘은 제가 저 레식을 좀 많이 해서 그런가 지금 몸에서 제, 제 오른손이 지금 총을 쏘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아, 네, 활 쏘시면 되겠다, 여기서. 제가 힘 파이브 붙여드릴게요.
<laughs> 알았어요. 그럼 잠깐, 잠깐 들어가서 만점 보다가 총 좀 다시 쏘러 갈게요. 네.
네, 네? 또 쏘러 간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저 총 지금 안 쏘면은 미칠 것 같아요, 지금. 그럼 오늘 뭐, 오늘은 뚜뚜님은 또 어떤 거 하셨나요?
오늘은 주민 많이 늘렸고요. 다이아몬드 풀 세트을 맞췄는데 인챈트도 풀 세트을 맞춰놨어요.
<laughs> 아, 인챈트 풀 세트이요?
예, 그리고 지옥에 갔다 와서 엔더 상자 만들었고요.
예.
그 다음에 엔더 포탈도 찾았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철골렘 농장 딱 만들고 돌아가는 거 보고 꿀잠 자려고 지금 각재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크게 잡아서 세 개 하셨네요, 그러면은.
그쵸, 그쵸, 그쵸.
혹시 마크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되시죠? 오늘 몇 시간 하셨어요? 저, 저 지금 레식만 다섯 시간 하고 왔는데?
아, 이, 어, 이 서버에서요. 플레이 시간 영 점 오칠일, 영 점 오칠에 이십사를 곱하면 되거든요. 십삼 점 육 시간 했네요. 총 플레이 타임.
이틀 동안 열세 시간이요?
네네네.
<laughs> 진짜 밥만 먹고 마크만 하시네요. 예?
<laughs>
뚜뚜님 또 되게 감사한 게 저기 매번 같이 하자 그러면은 어? 같이 해주시니까 이게 참.
좀 어찌 보면은 어 친구가 없어서 같이 맨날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시간이 남아 돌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아무튼 이제 뚜뚜님이 또 이제 매너가 또 있으시니까 같이 하자는 걸 거절을 못 하시는 것도 있겠죠.
음. 음.
예.
저 어둠의 전설의 친구 많습니다. 예? 예?
<laughs>
인싸라고요, 거기서만큼은. 예?
어둠의 전설에 친구가 있다고요? 에반데 메이플이 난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뚜뚜님 이참에 메이플 하시죠? 저랑 같이 보스 잡으러 갑시다. 저 아직 카오스 벨룸 못 잡습니다. 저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제
아니면 던 하실래요? 던?
레압 지원해 주시나요?
<laughs> 레압 지원이라뇨. <laughs> 이걸 또 이렇게 레압 지원까지?
<laughs> 아니, 레압이 아니면 파티 안 껴주더만.
아니에요. 이제 레이드 저기 초반 레이드는 그 일반 앞 껴도 껴줄 텐데 결국 에픽발 게임이래가지고 맞지 않나?
아.